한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인 정다각형이 있습니다. 이 정다각형의 대각선은 모두 몇 개입니까? 그렇다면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정삼각형 한각의 크기는 육십 도예요. 그 다음에 정사각형 한각의 크기는 구십 도입니다. 정오각형 한각의 크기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이걸 삼각형으로 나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럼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수는 오 빼기 이, 이때 이 오는요, 오각형의 오를 뜻하는 것이다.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준다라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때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수에다가 백팔십 도만큼을 곱해주면 이 다섯 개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경우 정오각형이니까 이것을 오로 나눌 때 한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. 그렇다면 이와 마찬가지 방법으로 정다각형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정 네모각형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보자고요. 이때 안에 선을 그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수는요, 네모 빼기 이예요. 그 값에다가 백팔십 도를 곱하고, 자, 이걸 다시 네모로 나눠주었더니 백이십 도가 되었다, 이런 뜻이죠. 그렇다면 이런 경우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무엇일까요? 자, 그럼 한번 예상을 해볼까요? 네모 안에 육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봅시다. 이런 경우 확인을 해 주었더니, 아, 육에서 이를 빼면 사고 백팔십 도에 사를 곱하면 칠백이십 도가 되고 이것을 육으로 나눴더니 백이십 도가 되는구나. 따라서 정 육각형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지요. 그런데 문제에서는 이 정다각형의 대각선이 모두 몇 개냐라고 물어봤어요. 그렇다면 정육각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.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가 세 개이고 꼭지점의 수가 여섯 개입니다. 그런데 육, 삼, 십팔, 열여덟 개가 아닌 이유는 서로 같은 대각선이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이로 나누어 구. 이 정다각형의 대각선은 따라서 모두 아홉 개입니다. 답할 수 있어요.